민사 소액 사건에 대한 얘기는 제가 한 두 번 했습니다. 음, 민사 소액 사건의 핵심은 어, 소송가액이 삼천만 원 이하의 사건을 얘기합니다. 근데 문제는 판결 이유를 얘기해, 판결문에 그게 없다는 거죠. 소액사건 판결문들은 기각, 주문 기각, 이유, 증거 부족. 아예 그, 그것조차도 없는 판결문도 부지기수고, 예를 들면 밀린 임금 오백만 원을 달라. 원고 청구 기각. 이유, 이유가 없어. 칸 자체가 없어. 그러면은 내가 왜 졌는지를 모르는데 항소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판결 이유가 있어야지 항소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데, 그래서 무슨 쟁점으로? 이렇게 무성의한 판결물이 유독 소액 사건에서만 등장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 소액 심판 사건, 소액 사건 심판법에는 이유를 기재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예외 조항이, 단서 조항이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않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다 않는 거죠. 어, 판사 맘이죠. 참 가진 자들, 힘 있는 자들 중심의 법 시스템이 극악한 형태입니다. 물론 뭐 일부 지방법원에서는 가능하면 이렇게 판결문을 쓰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고, 이제 그럼 이제 왜 그럴까라고 하면은 판사들이 워낙 게을러서 그게 아니라 어, 춘천지법, 그러니까 일반 지방법원에서 한 지방법원에서 일 년에 다루는 소액사건이 천오백 건이라고 해요. 근데 그 소액사건 담당 판사는 한 명이에요. 그러면 천오백 건이면은 이게 삼백육십오로 하면은 대충 한 하루에 세 건 정도? 그죠? 세 건. 아, 다섯 건? 하루에 다섯 건? 아, 네 건 정도 되겠죠. 하루에 네 건 정도. 그러니까 하루 매일 안 쉬고, 그러니까 사실 그건 안 되니까, 어, 뭐 이게 뭐 판사들도 오 일 근무해야 되니까, 그러면 뭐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하루에 다섯, 네 건 판결문을 써야 되는데, 이게 사실 그 이 담당 판사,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휴일 쉬고라고 하면 하루에 한 여섯 건 정도? 그죠? 이것저것 살펴보고 그러면은 사실, 어, 조금 많죠. 근데 담당 판사가 매일 그것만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은 사실 이건 핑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년에 소액사건 천오백 건에 담당 판사 한 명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전문적인 어떤 담당 판사라 하면 과할 수는 있어도 그렇게 못할 정도는 아니다. 그런데 그러면 하루에 한 네 건, 다섯 건을 기계적으로 착착착 하면 한 다섯 건이라고 치고, 한 다섯 건이라고 치고, 다섯 건이면 하루에 한, 보통 한 시간, 이것저것 빼면 한 시, 한 시간이 한 건 정도를 해결해야 되니까 조금 무리가 되기도 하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음, 이걸 소액 사건을 꼭 판사들이 판결하는 게 맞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음, 뭐 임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게 그 채권 채무 관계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이게 누가 봐도 이거는 명확한 어떤 권리관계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일종의 어, 화해 조정, 중재위원회라든가 이런 데를 활성화하는 것이 오히려, 물론 그게 안 되면은 대부분 이제 어, 뭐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걸 이제 판사의 개인적인 어떤 걸로 다 하는 것보다는 화해 조정, 뭐 중재 이런 것들, 그런 위원회들이 꽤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굳이 판사가, 그러니까 이런 고용된 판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을 가지고 인적 구성을 가지고 이걸로 할 수 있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지 않을 뿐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관행화돼서 일정 정도, 어, 이런 정도의 소액 사건에서의 이 정도의 화해 중재를 통해서 하고, 쟁점이 너무 큰 거는, 쟁점이 사실 큰 거는 이제 소액 사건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천오백 건이라고 하면 적어도 오백 건 이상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화해 중재, 중재위원회는. 그러니까 이것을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 보지 않고, 않고 그냥, 그리고 또한 이 소액사건 민사 판사들 자체의 경력이 좀 낮고, 그러니까 단독에서 낮고, 그러니까 조금 더 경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이걸 좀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이미 부장판사 이상 올라가는 거고, 조금 경력이 낮은 사람이니까 사실 그것을 해결하기가 허덕거릴 수 있다는 거.
그런 거랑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해조정중재위원회 같이 판사, 단독 판사가 아니라 조금 다른 어떤 그 기구, 화해위원회, 중재 이런 걸 통해서 해도 충분할 수 있다. 결국은 이런 것들을 시도해 봐야 된다. 그리고 또 안 되면 다른 방식을 취해. 지금처럼 완전히 어, 소액사건이라고 해서 판결문도 없고 대충, 이거는 사실은 서비스로서의 재판으로서는 적절하지 않다. 제가 한 두 번 말했고 세 번째 얘기하는데요. 방식을 달리하고 어, 전문성을 높이고, 그리고 어, 안 되면은 인원을 한 명 더 증원을 하든. 인원을 증원한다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지방법원에서의 어떤 전문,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지방법원이 독립. 그래서 이제 저는 지방법원장을 선출직으로, 선출직 말하는 그게 이제 지방의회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음, 법원장, 이렇게 법원 행정권을 독립시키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지방법원 판사 아니면 지방법원에서의 소액사건의 처리 규칙을 또 달리하는 뭐 이런 식으로 인력 운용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음, 여러분 스토킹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김해 스토커 살해 사건이라고 해서, 아, 이게 스토킹이 심각해지면은 이런 일도 벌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살인을 한 사람은 이십삼 세 여성이에요. 살해당한 사람은 사십삼 세 남성입니다. 근데 스토킹은 반대였어요. 그러니까 사십삼 대 삼 세 남성이 이십삼 세 여성에게 스토킹을 당한 거죠. 육 개월 넘게. 그러는 과정에서 이 여성이 조현병이 심화돼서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막 불안에 떨다가 결국은 이 스토커 남성을 집으로 불러서 잔혹하게 흉기로 살해를 했습니다. 이게 참 이천십육 년 일월에 벌어진 일인데요. 어, 이게 있을 수 있느냐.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스토킹이 어떻게 벌어졌는가를 보면은 충분히 이, 이 전체적인 어떤 과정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스토킹 가해자는 피해자의 부모를 봉사활동 모임에 만나서 그 피, 스토킹 피해자의 부모가 운영하는 가게를 놀러 오게 되면서 스토킹 피해자를 만나게 됐고, 뭐 사실 삼촌이라고 부르고 피-, 스토킹 피해자가 가해자를 인사를 하고 서로 전화번호를 주고받게 됐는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이제 남성, 스토킹 가해자 사십삼 세 남성이 피해자 이십삼 세 여성한테 일방적으로 문자, 메시지 뭐 이렇게, 그 스토킹 피해자의 모친도 경고도 했고, 뭐 술이 취한 상태에서 스토킹 가해자가 어, 집 초인종을 누르고 만남도 했고, 결국은 신고하게 됐고, 이런 부분. 그게, 어, 스토킹 피해자들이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상당히 여러 가지 면에서 어, 불안감, 그리고 극심한 피해, 예민해지고, 결국은 이제 집으로 유인해 갖고, 어, 살인을, 살해하게 되는. 그게 법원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살해 방법이 잔해, 잔역해 갖고 뭐 칼로 여러 번 찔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어, 국민체포 재판에서도 유죄를 평결했지만은, 어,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낮은 형량, 뭐 십이 년, 십육 년 나 있고, 그래서 재판부는 그거보다 낮은 십 년을 선고를 했는데, 사실 저는 이 십 년 선고도 사실은 좀 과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범죄에 대한 유발행위, 괴롭힘 행위에 의해서 벌어지는 그 다음 범죄는 가해자가 거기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져야 된다고 봅니다. 스토킹이 워낙 위험하고 스토킹 자체가 사람을 얼마나 파괴하는지에 대해서 경종을 울렸어야 된다. 그리고 결국은 이 스토킹 피해자, 이자 살인의 가해자의 조현병이 발현되게 된, 결국은 이, 이 피해자는 거의 사회적으로 죽은 거 하지 않습니까? 어, 스토킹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참, 스토킹은 인간 피해는 스토킹 피해자들은 진짜 인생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관심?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 여러분도 스토킹하면 안 됩니다. 일방적인 관심 표현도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고향인 이제 내일 고향에 가는 경기도 이천에서 이 관련된 범죄가 벌어져 갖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사실 거기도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라서, 그러니까 성범죄 전과자가 경기도 이천의 한 도로에서 심야 시간에 여성을 상대로 강간을 시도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작년 팔월이죠. 자정 무렵에 길거리를 걷던 여성을 끌고 가서 인근 골목길로 가서 강간을 하려고 했는데 피해자가 강하게 저항하자 폭행 후에 이제 도망갔고 이제 잡았어요. 이미 얘는 두 차례 강간죄로 팔 년 넘게 교도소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러면 그렇죠. 두 차례 강간죄로 팔 년이면 한 번에 사 년 정도잖아요. 근데 그 정도의 일정 정도의 단기는 아니지만 그 정도의 그 이 자유형으로는 강간에 대한 성향을 줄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정도만 가지, 그 정도만 처벌하는 거는 처벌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닌, 처벌도 아니고 사회에 적응하는 것도 어렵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애초에 자유형보다는 다른 화학적 거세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형태 보호관찰 같은 그런 형태에 의해서 성범죄의 위험성을 줄이는 방향으로 했어야 되는데, 단순히 강간은 범이니까 사 년, 오 년 이렇게 때린 거죠. 그리고 또 그게 반복되고. 근데 또 문제는 이거예요. 사실 그거는 지금 이 강간 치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오 년이 선고됐어요. 그러니까 앞에 거 두 건으로 팔 년이니까 사 년, 사 년. 근데 지금도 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애를 그것도 노상에서 납치해서 똑같은 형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적돼서 성범죄 위험성 있는 들은 형량을 확실히 높이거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부과형이 있어야 되는데, 얘한테는 그냥 신상공개 오 년에 전자발찌 십 년이에요. 그럼 뭐 어쩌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성범죄 전과자들에 대한 관리 자체가 완전히 개판이다. 한동훈이가 무슨 뭐 성범죄자, 아동 성범죄자에 대한 맥닐선 뭐 지식화법 얘기했지만은 실제로 아동 성범죄 대상이 아니라 일반적인 성범죄 대상으로의 어떤 그 성범죄를 낮출 수 있는 포괄적 패키지를 만든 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맞는데, 지가 그냥 인기 얻으려고 그거만 해도 그러니까 막 욕먹고 그러는 거죠. 근데 이 구분을 잘 못하는 거예요. 일반 대중들도 그렇고.
굉장히 위험한 놈이죠. 생각해 보세요. 아니, 길 가던 여성을, 응? 끌어다가 강-, 골목길 강간하려고 했는데 도망가. 그러다가 이제 다치게 하고 도망갔는데 잡혔어요. 근데 앞에 누범, 강간범 두, 누범 두 번이었는데 세 번째 노년이면 이건 심각, 뭐 잘못돼도 심각하게 잘못된 거죠. 수사도 잘못된 분은 뭐 그렇다고 쳐도 이건 재판이라든가 아니면은 뭔가 이 재범 방지 프로그램이 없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말한 게 얘에 대한 심리검사에서 재범 위험성이 높게 나왔고, 어, 교화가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평가도 나왔어요. 아니 근데 그런데 달랑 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앞뒤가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화학적 거세를 하거나 아니면은 더 높은 형량을 하거나 아니면 낮다 하더라도 어떤 형태든 이런 형태의 이 성범죄 재범을 낮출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게 맞는 거지. 뭐 이들 이게 오 년 뒤에 오 년 살긴 하겠어요? 오 년 뒤에 나오면 똑같은 짓 더러, 저지르는 거 아니겠어요? 얘가 나이를 보세요. 계속 반복해서 강간, 강간, 강간하고 다니잖아요. 참 걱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범죄를 당하는 여성들이 강하게 저항을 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더 심각하게 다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치 이 성범죄 가해자들을 잘 달래갖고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는 것이 방법이다라고 뭐 어떤 그 정신 나간 저 그 저기 저 경찰관 어떤 미친년이 그런 뭐 강행하고 돌아다니거나 뭐 아니면 뭣도 모르는 범죄 심리 뭐 이런 이런 연놈들이 이 강간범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 평가하는 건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범죄자가 성범죄를 하려고 할 때 강하게 저항하고 내가 만만하게 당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줘야지만이 그런 놈들도 도망을 가거나 아니면은 뭔가 쉽게 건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쉽게 보이면 더, 더 잔혹한 범죄 피해를 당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당연히 위험한 공간이라도 가면 안 되지만은 명심하십시오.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본인을 지키는 길입니다. 물론 흉기가 바로 앞에 있을 때 뭐 바로 그냥 그 행동을 이렇게 하면 그런 거, 그런 얘기가 아니라 어, 기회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확실히 본인이 어, 어떻게든 너를 가만두지 않고 너한테 너, 너의 이 범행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나라의 성범죄는 사실 이건 대단히 심각한 부분입니다. 아, 요런 사건이 있었어요. 사실 요새는 이런 경우는 많이 없는데, 요즘도 과외 애플리케이션으로 어, 과외를 구하는 여자 대학생들이 적지 않죠. 근데 그 과외 어플리케이션에 자기 신원, 사실은 얘는 이십 대의 그 성범죄자니까 남성이었어요. 근데 마치 고등학생인 것처럼 등록해서 그 과외교사, 그러니까 여, 여성 대학생을 이제 상담해달라고 자기 집으로 유인한 거죠. 의정부의 한 아파트로 오도록 했어요. 처음 도착한 게 좀 느낌이 이상하죠. 딱 봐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실 뭐 상담을 하자니까 조금씩 미심쩍어도 들어가서 했는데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은 어쨌든 뭐 상담을 하는 과중에 이제 추행 강간을 시도했는데 이 여성이 강하게 저항하자 흉기를 꺼냈어요. 그래서 사실 또 이 피해자가 더 저항을 하자 미수에 그쳤어요. 사실 이놈 보니까 이놈이 성매매 등 전과 이범이었고 범행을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계획적인 성범죄였는데 얘가 근데 사실은 외국 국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이게 이제 얼굴은 그런 거 보니까 조선족이었을 가능성도 높고 뭐 그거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지라는 게 아니라 사실 이 이놈이 애초에 이런 작정을 하고, 근데 그런데 웃기는 것은 어떻게 이런 놈에 대해서 어, 보호관찰이 안 되고, 이것도 참 웃긴다는 거야. 아까 말한 이천에 있어서의 전과 이범 놈도 전혀 관리가 안 되고 보호관찰이 부과되지도 않고 관리도 안 되는, 얘도 똑같아요. 아니 이런 강간범들이 그냥, 그냥 돌아다니면서 유인하고 납치하고, 이게 대한민국의 성범죄 관리가 이렇게 허술해 갖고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사실 대한민국이 안전한 나라 맞습니까? 아, 이건 전 너무 황당한 사건이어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아, 이건 말이 안 되죠, 말이. 그렇죠?
자, 어, 오늘 사실 이 이데일리의 기사 중에 하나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꽤 오래된 사건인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삼척 신혼부부 살인. 이게 이제 전과자, 정보, 성범죄 전과자 놈 둘이 놀러 가다가 신혼부부가 신혼, 저기 차를 타고 신혼부부 이렇게 강원도로 놀러 왔는데 어쨌든 말싸움이 있나 봐. 차를 왔다 갔다 하다가. 근데 이, 이 놈이 바로, 어, 신혼부 남편을 쏴서, 음, 쐈고 결국은 이제 그 여성도 신부도 쏴서 죽였는데, 문제가 이제 제일 황당했던 건 이놈이 에, 사형제 폐지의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보조 참가인으로 해서 사실은 야, 황당하다. 낯짝도 두껍다. 본인은 이놈은 어, 잔혹하게 두 사람을 엽총으로 쏴 죽이고, 그것도 우발적인 것도 아니에요. 대놓고 쏴 죽이고 신고할까봐 쏴 죽이고 또 신고하는 사람을 또 쏘고, 자기 자녀가 또 있었어요. 걔들을 위해서. 근데 정작, 정작 그 신혼부부한테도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손해배상은 물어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낯짝이 두꺼워도 이렇게 두꺼운가. 그러니까 이제 그놈이 이름이 정형구예요. 어, 아직 그 사형 수 신분으로 있죠. 어, 세상엔 별놈들이 다 있습니다. 정형구. 그렇지만은 어, 중요한 거는 사형제, 저는 사실 사형제의 어, 폐지의 전제는 우리의 수사사법 시스템이 어, 민주적으로 관리될 수 있는가에 대한 거라고. 그러니까 정확히 살인사건이든 어떤 사건이든 어, 확실히 물적 증거에 의해서 제대로 수사되고 재판될 수 있다고 하는 일정 수준 이상이 올라갔다고 하면은 사형제는 폐지돼야 된다고, 어, 뭐 사실 사형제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사형제가 사형이라고 하는 게 너무 인위적으로 조작된 증거에 의해서 사법사형이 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런 부분들은 같은 맥락에서 검토돼야 되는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음, 삼척 신혼부부 살인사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보니까. 아, 자, 오늘은 좀 음, 힘든 사건들, 어려운 사건들 몇 개 가져왔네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